프랑케인슈타인 냉동기수리 이 편 지금 시작합니다. 압축기 토출 온도가 백이십 도를 넘나드는 상황. 사람으로 치면 체온이 삼십팔 도를 훌쩍 넘어 위급한 상태죠. 이대로 가다간 압축기 사망 선고를 내릴 수도 있는 긴급 상황이었습니다. 좋아, 일단 콤프부터 시켜.
진행시켜.
인젝션 시스템을 손보고 물수건까지 대서 열을 내려봤지만 네, 당연히 효과 없었습니다. 압축기가 죽여줘 하고 비명을 지르는 듯했죠. 급한 대로 냉매가 셀만한 곳을 샅샅이 조사했습니다. 볼밸브 누설, 고압 스위치, 모세관까지 교체할 수 있는 건 전부 교체 완료. 드디어 퇴근 시간이 다가오고 퇴근 러시를 피하기 위해 서둘러 냉매를 충전한 뒤 시운전을 시작하는데 콤프레셔가 사망하셨습니다. 살려보려고 응급처치까지 다 해봤지만 결국 사망 선고를 내리고 교체를 결정. 곧바로 쿨리닉에 전화를 걸고 부품 수배를 시작했습니다. 아, 퇴근 시간 다 됐는데 이거 오늘 안에 끝날 수 있는 거 맞지?